자, 해양경찰의 임무 보겠습니다. 임무. 자, 뒤에서 설명할 내용이니 가볍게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가장 궁극적인 목적 뭡니까? 첫 번째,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 이걸 뭐라 한다고? 치안이란다고요. 맞죠? 치안 유지. 그래서 자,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 자, 두 번째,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위배한 친구가 있어요. 어떻게 해요? 자, 부수적으로 잡아다가 사법 절차에서 처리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범죄 수사 활동도 한다. 자, 세 번째 뭡니까? 각종 서비스 활동도 한다. 자, 서비스 활동 뭐라 한다? 우리가 자, 비권력적 작용이라고도 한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이 해양경찰의 임무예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또 학자들이 이렇게 이제 명시를 해놓은 거예요. 학자들이 정리해 놓은 거고. 자, 일 번에 그러면 실무로 들어갑시다. 실무로. 자, 실무적인 개념으로. 실무적인 개념으로. 자, 해양경찰이 하는 임무란, 자, 어디에 명시되어 있다? 자, 실정법에 명시되어 있다. 이 실정법에 명시된 임무들이 여러분들이 해양경찰이 됐을 때 실제로 하는 임무다. 그래서 자, 이 실정법에 명시된 임무는 우리가 자, 실무상. 알았나? 그래서 자, 이 실정법이 쭉 명시되어 있어요. 해양경찰의 임무가 명시된 실정법이 쭉 나열되어 있다. 그래서 자, 뭐 정부 조직법도 있는데, 자, 우선 뭐 뒤에서 나올 내용인데요. 자, 페이지 한번 넘겨볼까요? 여러분들 구 페이지 한번 봐볼래요? 자, 구 페이지. 자, 삼 번 중간에 해양경찰의 관할 양거래 일 번 사물관할 나와 있죠. 맞나? 자, 사물관할의 밑에 근거 동그라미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정부조직법에 나와 있죠. 정부조직법 제사십삼 조 해양수산부가 해야 될 임무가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데요. 오케이. 자, 이것부터 간단히 좀 설명합시다. 자, 정부조직법이란 자, 대한민국의 정부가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 부서의 각 부처의 임무는 자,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명시해 놓은 게 정부조직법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양경찰청이라고 하는 것은 자, 해양수산부 외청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해양수산부의 그 일부 내용으로 쭉 해양경찰청의 임무는 대강 이렇습니다라고 명시된 거예요. 맞죠? 그러면 정부조직법상의 해양경찰 임무는 딱 두 가지입니다. 자, 바다에서의 경찰과 다음에 이제 오염방제. 맞나? 볼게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바다, 즉 해양에서의 경찰과 자, 오염방제를 관장하기 위해서 해양수산부 소속으로 해양경찰청을 둔다라고 돼 있죠. 근데 이제 요거 자체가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너무 포괄적이고 너무 추상적이고 좀 애매모호하죠. 그죠? 그래서 자, 다시 원래 페이지 넘어봅시다.
자, 육 페이지를 보면 자, 해양경찰법도 마찬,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뒤에서 배울 내용이 옆에 해양경찰법 옆에 자, 조직법이라고 잠깐 써놓고요. 아까 이제 정부 조직법도 조직법, 해양경찰법도 조직법의 일부입니다. 조직법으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알았나요? 네. 그래서 조직법이라고 하는 것도 취지는 똑같아. 해양경찰법이랑 해양경찰로 하는 조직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알았나요? 그래서 이제 자, 이거는 해양경찰 조직에 대해서만 언급을 하고 있으니 해양경찰의 임무를 좀 더 세세하게 이렇게 이제 나열할 수가 있어요. 알았나? 그래서 그 밑에 이제 해양경찰법 제십사 조를 보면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어차피 여러분들이 나중에 다 봐야 될 내용이니까 자, 한 번만 그냥 간단히 읽어봅시다, 같이. 자, 해양경찰은 자, 이러이러한 업무를 합니다. 첫 번째 수색구조도 하고요. 안전관리도 하고, 자, 교통관제. 다만 자, 괄호 안에 이거 봐야 되겠다. 항로 표지 관리는 해양경찰에서 하는 업무가 아니다. 이거는 해양수산부에서 하는 업무가 되겠다. 자, 들어서 자, 경호경비, 대간첩, 대테러 작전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자, 두 번째 핵심 내용만 볼게요. 자, 범죄 예방 진압 수사도 합니다. 아까 그 위에서 첫 번째 들어간 거는 그냥 일반 통상적인 여러분들이 항상 입에 붙어야 될 해양에서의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 이거는 그냥 붙어 다닌 거야. 그냥 수식어구야 그냥. 알죠? 약방의 감초처럼. 알겠죠? 자, 들어와서 밑에 이제 삼 번 볼게요. 자, 삼 번도 첫 번째 줄은 마찬가지고, 즉 치안 유지를 위한 정보 수집을 한다. 알겠죠? 정보 수집, 작성, 배포. 그러니까 정보 관련된 이거 정보경찰합니다. 저 정보경찰하고. 자, 내려서 사 번. 자, 오염방제 업무를 한다. 자, 오염방제라고 하는 것은 자, 해양에 이렇게 이제 그 오염이 됐을 때, 뭐 기름이나 또는 이제 뭐 우리 화학물질 있죠. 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제 배출이 됐을 때 그거를 다시 수거하는 업무를 바로 오염방제 업무라 그래요. 알았나요? 오염방제. 그래서 이제 예방 활동도 하고요. 자, 내려서 오 번에 뭐 국제기구와 협력해야 된다 이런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해양경찰법 명시되어 있고. 근데 이것만 봐도 좀 어때요? 좀 너무 포괄적이죠. 그래서 오염방제 업무가 뭔데? 라고 물어볼 수가 있겠네. 맞죠? 맞죠? 그래서 이제 그 조직법 아래로 자, 작용법이란 게 있습니다. 자, 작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 해양경찰이 해야 될 그 작용 있죠. 그죠? 작용과 관련해서 아주 세세하게 기술해 놓은 거. 알죠? 그러니까 조직법은 조직 관계야. 해양경찰 조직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용법은 해양경찰의 그 조직 중에서 그 세세한 임무는 또 세세하게 또 이렇습니다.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알았나? 그게 이제 바로 작용법이다. 그래서 이제 해양경찰이 하는 임무 중에 또 하나가요. 자, 해양경비가 있는데 아까 위에 보세요.
자, 해양경찰법 제십사 조의 동그라미 일 번에 그 많고 많은 임무 중에 하나가 동그라미 일 번의 두 번째 줄에 경비라고 하는 임무가 있었어요. 맞죠? 그 경비라고 하는 그 일분의 임무를 좀 더 더 세세하게 나열해 놓은 게 바로 경비법이에요. 이해했나? 그러니까 이제 조직법은 좀 더 포괄적이고 다음에 작용법은 좀 더 밑에 들어가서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가는 이 정도 느낌 알겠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그 임무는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 느낌만 좀 받으면 돼. 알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작용법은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간다. 임무에 대해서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간다. 자, 들어서 자, 해양경비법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쭉 나열되어 있고, 그 밑에 이제 경찰관 직무집행법도 마찬가지로 경찰이 업무를 집행할 때, 업무 집행할 때 받아, 적용받아야 되는 법이 경찰관 직무집행법인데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다. 자, 참고로 어차피 뒤에서 배울 내용이지만, 자, 해양경비법은 당연히 해양에서만, 해양경찰만 적용받는 법이고요. 그다음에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육경 그리고 이제 해경 모두 다 적용받는 법이에요. 알겠나요? 그죠? 모두 다 적용받는다. 그렇게 이제 구분하시면 되겠다. 알았나요? 오케이. 자, 넘어갑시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봐야 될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이 뭐 칠 페이지, 팔 페이지, 구 페이지 쭉 나열되어 있는데요. 자, 해양경찰의 임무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임무.